안녕하세요. 저는 최근에 세상에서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배신당하고 그 배신감에 치를 떨고 있는 사람입니다. 사기도 정말 역대급인데 살면서 어떤 분이 이런 경험을 하실까 싶어요. 저는 남편과 결혼한 지 벌써 10년이 된 주부입니다. 10년을 한 방을 쓰면서 지내도 이렇게 사람을 모를 수가 있나 싶네요. 저희 남편이 로또에 당첨됐다는 사실을 바로 어제 알았습니다. 다들 그렇게 염원하며 줄 서서 사는 그 로또 말이에요. 저도 몇 번 사봤지만 설마 당첨되겠냐라는 생각으로 사는 거지 실제로 걸릴 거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평생 살면서 제 주변에서 로또 걸렸다는 사람도 못 봤고요. 그저 운은 타고나는 거라고 생각했고 남의 일이라고 생각하며 살았는데 그런 로또를 걸린 사람이 바로 제 옆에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로또에 걸렸다고 저에게 일체 말 한마디 안 했던 겁니다. 실제 상금 수령액이 총 8억이나 되더라고요. 저희는 맞벌이 부부예요. 서로 먹고 살기 바쁘다 보니 저녁 식사와 주말을 제외하고는 거의 볼 일이 없을 정도입니다. 저는 현재 유통 관련 업체에서 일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 지방으로 출장도 잦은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 주말에도 못 만나는 경우도 더러 있습니다. 얼마 전에 일이 몰아치는 상황이었다 보니 하도 피곤해서 이틀 정도 월차를 내고 집에서 요양을 계획했습니다. 남편은 계속 일을 했고요. 매일 그렇게 일하다 보니 집에서 쉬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가만히 누워있질 못하겠는 거예요. 뭐라도 해야 할 것 같고 뭘 하며 쉬어야 할지를 모를 정도였어요. 그래서 청소라도 하자 싶어서 청소기와 걸레를 준비하고 나섰습니다. 남편 방도 청소를 해야겠다 싶어서 들어가게 됐죠. 남편은 평소에 책 읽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남편 방은 거의 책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책장에도 수많은 책들이 꽂혀져 있고 거기도 모자라서 방바닥이나 책상 위까지 책들이 쌓여져 있습니다. 바쁘다 보니 무슨 책을 읽는지 관심을 가질 여유가 없었는데 그날따라 좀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책장을 구경하고 있었는데 저도 책 읽은 지 너무 오래된 것 같아 책이나 읽으면서 휴식하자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평소에 경제 분야에 관심이 많은 편이라 경제 관련 책을 꺼내들었습니다. 책을 펼쳤는데 웬 통장이 하나 툭 떨어지는 거예요. 남편과는 수입을 공동으로 관리하는 편이기 때문에 제가 못 보던 통장이라 뭔가 싶었죠. 새 통장처럼 보였는데 펼쳐보니 무려 5년 전에 만든 거더라고요. 5년 전에 이런 통장을 만든 기억이 없어 의아해하고 있었는데 정말 경악했습니다. 한 장을 딱 넘겼는데 단 한 건의 거래만 찍혀 있더군요. 거래 액수를 몇 번이고 눈을 비비며 확인했어요. 무려 8억이었습니다. 평생 살면서 듣도 보지도 못한 8억이요. 그 순간 손이 부들부들 떨리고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 싶은 거예요.
이 많은 돈이 어디서 났을까 무섭기도 하고 성실하고 착해 보이는 남편이 어디서 고금리 대출이라도 받은 걸까 싶은 마음에 가슴이 진정이 되질 않았어요. 하지만 생각할수록 그건 아닌 것 같아 결국 복권을 생각해낸 거죠. 8억이란 금액이 복권 걸리고 나서 세금 뗀 뒤에 실수령액과 비슷하잖아요. 생각해보면 가끔 저녁을 먹으면서 남편이 로또를 샀다는 얘기를 했었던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날짜를 보고 로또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확인해본 결과 저희 동네 편의점에서 1등이 당첨된 걸 알게 된 거예요. 액수 등등 확인해본 결과 얼추 맞아 떨어지더라고요. 점점 강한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러고 보니 몇 해 전부터 남편의 씀씀이가 점점 커져가긴 했어요. 책도 엄청 많아졌고 기계 욕심도 많은 편인데 핸드폰을 바꾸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가끔 굉장히 고가의 음식을 사오기도 했는데 회사에서 받았다며 줬거든요. 남편이 그때쯤 승진했다고 해서 정말 그런 줄만 믿었는데 그 모든 게 전부 당첨금의 덕분이었던 거예요. 가만히 남편이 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일단 아무렇지 않은 척 식사를 했죠. 그러다가 발견한 통장을 내밀면서 이거 뭐냐고 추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 얼굴이 사색이 되면서 식은땀을 흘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정말 미안하다면서 말하고 싶었는데 말 못했다고 한 번만 봐달라고 빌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기도 안 차서 어차피 당신이 당첨된 건데 뭐가 미안하느냐며 저한테 주기 싫은 거 이해한다고 비꼬면서 말했습니다. 어차피 헤어지면 남인 부인을 속이는 게 뭐 그리 대수냐고 했죠. 남편은 그저 미안하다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사실 저는 남은 돈이 궁금했거든요. 이 많은 돈을 대체 어디에 둔 건지 어떻게 쓴 건지 궁금했어요. 그래서 나머지 금액은 어딨냐고 물었죠. 돌아온 대답은 그야말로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돈에 눈이 멀어 유흥비와 도박으로 전부 탕진했다는 겁니다. 1, 2억도 아니고 8억이라는 큰 돈을 모조리요. 처음엔 저한테 돈 주기 싫어서 거짓말하는 줄 알았습니다. 헛웃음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돈을 그렇게 쓴 것도 너무 열받지만 가장 화가 났던 건 저에게 말 한마디 하지 않은 거였어요. 어떻게 이런 사람을 신뢰하며 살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우리 빨리 정리하자고 했습니다. 큰일이 생기면 사람이 걸러진다고 하더니 남편을 걸러낼 줄은 생각도 못했어요. 앞으로도 나를 속이고 살 생각을 하니 더 이상 같이 못 살겠다고 얘기했죠. 남편은 울고불고 저를 붙잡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저는 이미 그 순간 남편에게 오만정이 다 떨어진 상태입니다. 돈은 2억 정도 남아있고 저한테 1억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들킨 와중에 또 거짓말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 정도면 그냥 정리하는 게 맞는 거겠죠? 당연히 이혼을 해도 되는 일 맞는 거죠? 살면서 이런 일을 제가 겪게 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